어떻게 보시나요?
저는 저 영상을 보고 무슨 생각했냐면, 와, 제 을
비싸서 못하는 건지.
해봤는데 저스럽지 않아요.
뭐 그런 얘기도 있잖아요. 작용 기간이 짧은 대신 몸에 좀 덜 나쁘다.
한 3, 4시간 정도 확 와요. 왔다가 없어지는데, 우리가 보통 이런 얘기하죠. 중독이 왜 되냐? 짧은 시간에 약물에 작용을 한다고 얘기를 하잖아요. 그러니까 짧은 시간 동안 굉장히 많은 에너지를 줘요. 우리가 이제 하듯이 막 반짝해갖고 힘이 엄청 들어오죠. 그거 똑같습니다. 작용 시간이 짧아요. 한 4시간 안짝으로 없어져요. 그러니까 또 해야 되고 또 해야 되고 하는 그런 번거로움? 번거로움이라고 하면 안 되지. 그런 수고.
<laughs> 그런 수고죠. <laughs>
그런 수고를 조금 많이 해야 되는.
그런 틱으로 좀 논란이 조금 됐잖아요.
그래서 저는 그 영상을 보면서 그 틱일까? 이런 생각을 했었어요. 근데 저의 결론은 틱 아니다. 연기다. 자연스럽지가 못해요. 틱은 나도 모르게 하는 행동이기 때문에 굉장히 자연스럽게 나오거든요. 근데 그 친구가 하는 표정은 연기예요. 특이하게 보고 싶은 건가? 좀 안타까움도 있는데,
그죠. 이게 저도 봤는데 좀 일반적인 틱하고는 좀 다르더라고요. 약이 빠지는 과정 안에서 침을 고른다고 하기도 하고, 침을 계속 입에서 굴린다든지, 아니면 이빨을 계속 이제 튕긴다든지, 이를 꽉 깨문다든지, 뭐 이런 것들이 있는데 굉장히 막 반복적으로 나오지는 않더라고요.
그리고 눈이 너무 맑아요.
<laughs>
이 친구 약을 하고 틱을 했으면 눈을 그렇게 뜰 수가 없어요. 저희가 그 눈 보면 정확하게 저희가 맞히거든요. 쟤 약했구나 이렇게 맞히는데, 우선 눈이 맑고 약을 갖고 틱장애 갖는 친구들은 정말 내 몸의 일부분인 것처럼 행동을 합니다.
그쵸. 그리고 굉장히 반복적으로 하잖아요.
그죠?
그리고 본인이 그걸 모르잖아요.
네.
저도 그 영상을 봤을 때는 좀 공감을 좀 못하겠더라고요. 근데 이제 아무래도 일반인들은 어떤 상태가 되는지 모르니까 그런 것들이 조금 자극적으로 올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.
말거리는 만들어내긴 좋게 영상이 나왔어요. 보면 왜 그 영화 시상식이나 이런 데서 왜 저렇게 했을까라는 생각을 저도 고민을 해봤거든요. 그 친구가 그 인터뷰한 것 중에서
뭐 이상하긴 하네요. 근데
그러니까 잘 보면 틱이라고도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이 했는데 다른 영상들 다 보면 더 틱이 아니라는 게 확실해지는 것 같아요. 그냥 굉장히 부자연스럽잖아요. 아, 쟤 왜 저런 연기를 하지? 이런 느낌이거든요. 자기를 돋보이려는 행동?
컨셉이 좀 잡혀 있는 것 같아요. 막 그게 엄청 약물에 대한 부작용이라고 느껴지지는 않는 것 같아요.
네, 그리고 그렇게 대담하게 약을 하고 소감을 할 정도로 그렇게 개차반인가? 라는 생각을 하면 또 그 정도 개차반은 아닌 것 같아요. 그 정도 생각도 없으면 하드 드럭 하고 있겠죠. 걸렸어도 진작에 걸렸겠죠. 근데 그건 아니고 제가 봤을 때는 그냥 그 나름 혼자 쇼핑하듯 잠깐 쉬는 시간 동안 이렇게 쉬다가 오는 것 같은데 뭐 좀 안타깝습니다, 조금.
말씀하신 것처럼 제가 또 연기라고 느낀 게 영상이 하나가 더 있어요.
네.
다그치고 또 다그치고 또 다그치면서 좋은 배우.
이게 2015년도 때 시상식이래요. 어떻게 보시나요?
저는 저 영상을 보고 무슨 생각했냐면, 와, 제 말을 안 하는 게 좀 이상하다? 2015년 영상이다 보니까 뭐 31, 30대 초반 같아요.
그렇죠.
그 영상을 보면서 약을 할 수밖에 없었구나라는 생각을 했어요. 왜냐하면 엄청나게 교만하잖아요. 말투, 표정, 행동, 그리고 그 말 내용에는 저의 귀에 들리는 내용은 뭐냐면, 야, 과정 필요 없어. 그냥 나 연기만 잘하면 되는 거 아니야. 폭주 기관차 불구덩이로 달려가는 친구라는, 저는 그러니까 관심이 없었어요. 유아인이라는 배우에 대해서 저는 관심이 없기 때문에 그 친구에 대해서 요번에 조금 이 영상을 달아볼까 해서 몇 건을 찾으면서, 아, 안 할 수가 없었겠구나, 저 친구는 안타깝다. 그 친구가 성장하면서 아무도 그 친구를 멈추게 해줄 수 없는 그 과정이 있었다고 생각을 해요. 그 친구가 배우로서, 대배우로서 성장하는 과정에서, 아, 정말 교만이 막 절절절절 흘러 넘치는구나 라는 생각을 했어요. 그래서 안타까웠어요, 저는.
이게 유아인 씨는 탑배우다 보니까 팬이 많아서 좀.
그러거나 말거나 상관없습니다. 팬클럽에서 뭐 오면 감사하죠. 뭐 저희 거 봐주면 고맙고 뭐 상관없고요. 제 눈엔 그렇게 비치는 거예요. 제 눈에는 저 친구 약 지금 안 했어도 언젠가 했겠는데, 지금 사고 안 쳤으면 더 큰 사고 쳤겠는데, 지금 확 주저앉았으니 다시 성장할 수 있는 기회를 부여받았다. 아무도 안 해주니까 나라에서 해준 거죠. 야, 좀 쉬었다 가라. 너 그러다가 날아가겠다.
그죠. 정말 회복이 필요한.
아, 저 친구는 진짜 회복이 필요해요. 제 눈에는 그렇게 비쳤어요. 유아인이라는 배우가 저는 잘 모르지만 엄청난 훌륭한 배우 같아요. 그가 여태까지 배우 활동을 하면서 했던 연기들을 보면 일반인 제 눈에도 그 정도로 보일 정도니까 뭐, 그럼 그렇게 훌륭한 배우를 사회적 시킬 거냐? 저는 그거에 참 회의적이에요. 사기 어떻게 생각하세요?
저는 오히려 그들에게 기회를 줘서 그들이 재활을 하고 사회로 복귀를 한다면은 많은 중독자나 회복자들에게 많은 힘이 될 수
엄청난 영향력을 발휘하겠죠. 그 유아인이라는 배우가 진짜로 이 문제를 오리발 말고, 아, 저 잘못했습니다 진짜, 이렇게 해서 자기의 문제를 받아들이고 재활을 했을 때, 그럼 진짜 진정한 재활이 뭐냐? 반성만 하는 게 재활이냐? 저는 그렇게 생각 안 하거든요. 반성하고 때 되면 사회에 복귀해서 더 멋있는 모습으로 더 잘 살아가는 모습을 보였을 때 다른 약물 중독자들이, 아, 저렇게 되는구나, 내가 약물의 문제를 겪었지만 다시 살아갈 수 있는 발판이 되는구나라는 한 모델이 될 것 같다는 거죠.
있어요.
사회적인 그런 모델을 만들어줘야죠. 이제 대한민국에서 없잖아요. 맨날 저희 같은 중독자들이 이렇게 나와서 유튜브에서 하는 것보다 이런 배우들이 하나 딱 재활해서 딱 활동을 잘 멋있게 해줬을 때 더 많은 약물 사용자들한테 큰 영향력을 그리고 더 꿈을 줄 수 있는 그런 사례가 되지 않을까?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. 우리나라는 이 약물에 대해서 너무 터부시하는 게 문제입니다. 외국 나가보면 우리나라만 유일하게 약물 중독자들이 한 번 약쟁이는 평생 약쟁이라는 말이 우리나라에만 있어요. 미국 가면 재활하는 사람 엄청 많고요. 일본, 얼마 전에 일본 갔다 왔지만 일본 가도 재활하는 사람이 엄청 많아요. 사회에 환원돼서 일을 열심히 하고 잘 사는 사람들 많거든요. 왜 우리나라만 이렇게 살아야 됩니까? 대한민국만 한 번 약쟁이들은 약을 못 끊는 분위기로 가야 됩니까? 숨기고 가리고. 약물 예방교육을 해야 되는데 약물 이름을 다 빼면 예방교육이 됩니까?
뭐 로버트 다우니 주니어라든지 뭐 너바나 커트 코베인이라든지 막 외국의 유명 뮤지션들이나 영화 배우들은 다 약물 중독자였다가 올라오면 아, 굉장히 멋있다 하고 괜찮다 했는데 우리나라에서는 약 한 번 하면은.
근데 저희가 유튜브에서 저희가 지금 다루고 있는 것 중에서 저희 브이로그 하나 있죠. 우리 동재 단약 브이로그를 보면 99.9%가 다 응원의 메시지예요. 우리나라 시선이 많이 바뀌었어요. 정말 많이 바뀌었는데 그런 시선을 연예인들에게도 좀 줬으면 좋겠다. 그래서 이 배우가 더 이번에 자숙의 시간을 갖고 성장하는 시간을 가져서 더 좋은 배우로 활동할 수 있는 그런 날이 왔으면 좋겠습니다. 유아인 씨가 이 방송을 보면 재활하면 저희 방송 꼭 한번 나와주세요. <laughs> 나와줘야 되는 거 아니냐? 야, 우리처럼 이렇게 커버를 해주도. 여튼 저희는 유아인 씨의 재활 응원합니다. 단 있는 그대로 다 드러내서 자기의 잘못을 처벌받고 그 다음에 재활을 해서요. 꼭 저희 방송에 이것으로 저희가 오늘 유아인 씨의 기사에 나온 거 다 다룰까 하다가 저희 입장에서 정말 좀 솔직하게 한번 다뤄보자 라고 해서 중독자 입장에서 한번 얘기를 해봤어요. 이 방송을 보시는 분들이 유아인 씨를 많이 응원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이것으로 오늘 유아인 씨에 대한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끝.